안녕하세요. 오늘은 앙증맞고 귀여운 예, 캠퍼스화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예, 여기 예, 장식을 해도 예, 좋을 것 같고요. 여기 구멍을 뚫어서 키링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우선 이게 조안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신발 크기만큼 이렇게 예, 자르면 되거든요. 여기에 먼저 밑창부터 한번 해볼게요. 밑창을 조안을 따라서 이렇게 예, 두 개가 필요해요. 예, 두 개를 이렇게 그려서 오려주세요. 이렇게 그렸으면 아까 여기 마분지 중간에 들어가게 하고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여줄게요. 목공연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도 공용풀 발라서 자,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럼 저게 신발 밑창이 되겠죠, 그죠? 이게 신발 밑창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신발 밑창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요거, 예, 요 부분을 자, 여기 요게 되고 예, 그려줄게요. 그려줘서 이제 이 부분도 오려줄게요.
자, 이렇게 오리고 난 다음에 여기, 여기 선을 하나 더 그었죠, 그죠? 여기에 앞에 이 부분을 붙이기 쉽게 이렇게 가위집을 넣어줄게요. 가위집을 여기 세모 모양을 떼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다 뜯어낼 거예요. 자, 이 부분 다 뜯어내고, 자, 이제 이 부분이 앞꿈치 될 거예요. 그죠? 신발 앞꿈치. 요렇게, 요렇게 되게 붙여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다가 예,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여줄게요. 양면 테이프를 여기 신발 이게 앞꿈치 길이만큼 요렇게 해서 예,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먼저 붙이고, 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요 부분을 여기다 붙여줄게요. 중앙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붙이면 잘 붙어요. 자, 이렇게 앞부분이 이렇게 됐죠? 자, 완성이 됐어요. 그죠? 꼭꼭 눌러서 예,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뒷부분 이렇게 된 부분을 제 요, 요 도안을 예, 여기 맞춰서 그렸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오려볼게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렇게 감싸질 부분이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감싸질 부분이에요, 신발. 자, 그럼 여기에 여기는 예, 신발 끈을 묶어줘야 하잖아, 그죠? 신발 끈을 묶어줘야 하는 부분이고, 예, 이렇게 뒤에 이렇게 돌아갈 부분이니까 여기에 예, 네임펜으로 이건 뒤꿈치예요, 그죠? 뒤꿈치 갈 부분에 자, 이거 점을 찍어 줄게요. 자, 신발 박음선이에요, 이게. 여기도 이렇게 뒤에 이렇게 찍어주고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에 여기서부터 해줄까요? 동그랗게 여기 여기 이제 신발 끈을 이제 묶을 자리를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해준 다음에 여기도 점을 찍어줄게요. 박음선을 네, 해주고 여기도 동그랗게 신발 끈을 묶을 끼울 예, 구멍을 뚫어주면 되거든요. 여기는 예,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뒤꿈치에도 요, 요 부분을 예, 표현해 줄게요. 자, 이렇게 예, 표현을 했어요. 그죠?
자, 이렇게 했으면 이것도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 뒤꿈치 중앙에 여기 위치하도록 해서 붙이면 돼요. 이거는, 자, 이거는 여기다가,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자, 이 부분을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서 떼어내서 여기 중앙 부분에 위치하도록 이렇게 맞춰서 똑같이 여기 붙여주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밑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였죠. 자, 그럼 이게 뾰족뾰족 보기 싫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도 밑창을 한 번 더 그려서 밑창을 한 번 더 붙여줄게요. 여기에 맞게 오려서. 자, 밑창을 여기에도 목공용풀을 듬뿍 발라서 네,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세요. 이 부분이 조금 안 맞잖아, 그죠? 그럼 이거 가위로 오려내도 상관없어요. 여기, 여기 조금, 예, 나온 부분은 가위로 오려줄게요.
자, 이렇게 가위로 마무리를 해주고, 자, 이렇게 신발을 이렇게 붙였어요. 음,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송곳으로 뚫으면 되는데 지금 송곳이 없거든요. 이렇게 코바늘로 한번 뚫어 볼게요. 예, 코바늘로 뚫, 뚫어지네요. 예, 이렇게 잘 뚫려요. 예, 여기 아까 새까맣게 그린 부분 중앙에 여기 구멍을 뚫어주면 돼요. 송곳으로 뚫어도 되겠지만 이게 재질이 예, 부드러워서 잘 뚫리네요. 그죠? 코바늘로 뚫어도 잘 뚫려요. 나중에 코바늘로 또 저 여기 예, 끈을 또 당겨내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부분도 지저분하잖아요. 그죠? 여기에는 여기 흰색에다가 네임펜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네임펜으로 이렇게 줄을 그어서 두 줄을 그었어요. 두 줄을 그어서 이렇게 잘랐거든요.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두 줄을 그어서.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에도 예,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조금 모자라는 부분도 음, 끝까지 다 닿게 이렇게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는 뜯어낼게요. 음, 양면 테이프 부분을, 종이 부분을 뜯어내세요. 음, 뜯어내고, 자, 요거를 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는 음, 자, 붙여주도록 할게요. 맞춰서 이렇게, 예, 양면 테이프로 잘 붙어요, 이게. 음, 이렇게.
끝까지 붙이고 여기 맞춰서 음, 잘라주고 여기 넣어서 이렇게 예, 고정시켜 주세요. 그리고 여기 끈은 실로 해도 괜찮겠지만 이게 마스크 예, 쓰고 예, 쓰다 버리려고 하는 마스크가 있어요. 이 마스크 끈을 이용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굵고 예, 예쁘더라고요. 이게. 자, 여기 마스크 끈을 이용해서 신발끈을 만들어 볼게요. 이게 한 줄은 너무 짧아요. 그래서 두 줄을 이렇게 묶어줬어요. 두 줄을 이렇게 묶어서 세게 당겨서 예, 이음새가 최대한 예, 작게 나오도록 예, 해서 이음 부분을 잘라줄게요. 예, 자, 그럼 이렇게 됐잖아. 그죠? 그러면 이 부분이 요 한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자, 그러면은 신발끈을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신발끈을 이 코바늘 넣어서 이 실을 잡아당겨내면 돼요. 음, 당겨내서 요 부분이 가려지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넣어주고, 자, 이쪽 부분을 여기 넣어서 이제 빼, 빼낼게요. 음, 여기 새까맣게 묻어나와요. 자, 우리 신발끈 매는 것처럼 X자로 이렇게 묶어 볼게요. 음. 너무 세게 당겼나 봐요. 자, 일단은 계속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 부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요 부분이 밑으로 안 빠지게 이 실을 밑으로 넣으세요. 밑으로 넣어서 이렇게 밑에서 이제 당겨 올리세요. 예, 그러면 여기가 예, 고정이 되겠죠. 이렇게 밑에서 당겨 올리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묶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렇게 해서 신발끈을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묶어주고, 예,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묶어줬어요. 신발. 예, 예쁜 캔버스화가 예, 완성이 되었죠. 여기도 장식을 하나 예, 붙여줄게요. 이 장식은 흰색 짜투리 공간을 예, 별을 그렸어요. 별. 이렇게 별을 그려서 이렇게 동그랗게 올려주면 되거든요. 동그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올려주세요. 올렸으면 이걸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또 목공용 풀로 붙이면 잘 붙어요.
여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음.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옆에도 하나 더 붙여줄게요. 자, 완성이 되었어요. 예, 앙증맞고 귀여운 예, 캔버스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귀엽고 이쁘죠? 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들기 쉬워요. 저기 여기 요 부분 도안을 어떻게 하냐면은 요 신발 밑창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돼요. 맞춰서 이렇게 돌아가게 이렇게 돌리면서 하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여러분 여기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